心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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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자세. 주식하다 보면 이런 거를 많이 접합니다. 炒股是一种心态. 주식은 일종의 마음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시장은 절대적입니다. 신입니다. 우리 이런 말이 있습니다. 天地负人. 천지는 결코 나에게 어질지 않다. 시장은 결코 나에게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그냥 그 상태에 객관적인 있는 겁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됩니까? 나도 무심한 마음으로 시장을 대해야 된답니다. 그 속에 내 마음을 넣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심한 상태에서 시장을 대하고 그 속에 살아있으면 내 마음이 항상 이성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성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면 별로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